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제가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주일, 주님 부활하신 날, 주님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나의 말씀하심을 내가 듣는 감격스러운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내 귀에 내 마음에 주님 말씀하셔서 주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임을 확신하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데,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어, 예수님께서 이 부활하신 것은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어, 자신이 앞으로 돼야 할 일들, 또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시며 내가 어떻게 고난받고 또 어떻게 죽임을 당하고 어떻게 부활한다, 삼 일 만에 부활하겠다라는 것을 미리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그렇게 주님을 말씀합니다. 내가 어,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살아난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이 내가 죽임을 당하고 부활한다 라고 얘기했을 때 제자들에게는 참 충격적인 말씀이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제자들에게는 다시 말하면 아주 감격스러운 말씀이기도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자들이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고 메시아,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이렇게 제자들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오병이어의 기적, 병자를 일으키고, 음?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바리새인들이 전에 제사장들이 가르치지 않는 그런, 그런 사람들과 같은 새로운 해석으로 새롭게 말씀하실 들으면서 아, 정말 흥분했어요. 아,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라는 사실을 그들은 고백하고 믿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내가 부활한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아주 감격스러운 말씀이고 흥분을 하고 아주 기뻐해야 할 상황이 바로 오늘 이, 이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상황 반대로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한다. 죽임을 당하고 부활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십삼 절에서 그들의 반응은 의외였고 뜻밖이었어요. 그들은 심히 근심했다. 그렇게 성경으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스페인어 성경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se entre, se entri, entristeza, entristece, se entristece. Se entristece 이란 말, 이 말은 아주 그냥 괴로워한다는, 그런 비탄에 빠진다는 말이에요. 단순히 걱정하는 게 아니라 근심하는 게 아니라 아주 괴로워하고 비탄에 빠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En gran manera. 대단히 아주 몹시 아주 심하게 비탄에 빠졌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제자들의 반응은 정반대였어요. 아주 흥분 속에 아주 기쁨과 감격 속에 아 정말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심을 증명하시는구나 하는 그런 상황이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근심했다는 거예요. 괴로워하고 비탄에 빠졌다는 거예요. 바리새파 유대인들은 육신의 부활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가르쳤습니다. 육신이 부활한다. 이걸 믿었어요. 자, 그러면, 그러면 예수님이 부활한다. 이 말씀에 아 자기들이 믿어왔던 그 믿음을 확증시켜 주니까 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비탄에 빠져 괴로워했다는 것은 바로 이 제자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자기 욕심과 자기의 욕망과 자기 생각으로 예수님을 바라봤다는 거죠. 입으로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말을 했지만 그러나 마음속에 믿었던 것은 무엇을 믿었냐면 예수님이 이스라엘 왕으로 오신다. 자기 나라, 나, 예수님이 내가 이렇게 딱 믿고 따르는 예수님이 이스라엘 왕이 되면 아, 나는 그 한 자리 하겠다. 어? 이런 생각. 그러니까 내 욕심과 내 만족, 나의 상황, 내 나라, 내 민족 이것만 생각하니까 예수님이 바로 인류를 구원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아들로 오심을 믿지 않았다. 그래서 이 제자들의 아주 비탄해하고 괴로워하는 이 모습 속에서 정말 나의 생각과 나의 고집과 나의 욕망이 앞세우면 하나님 말씀을 이해 못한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이 눈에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 아주 그냥 환희에 찬 예수님이 부활한다라는 말씀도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하시는 말씀 안 들어와요. 내 욕심이, 나의 욕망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리우면 안 보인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자신의 욕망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예수님 말씀이 눈에 안 들어왔어요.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한다는 이 말 때문에 아주 비탄에 빠지고 근심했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신앙 때문에, 믿음 때문에 근심에 빠졌다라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신앙생활 하는 것 때문에 낙심하고 근심할 일이 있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걱정하고 근심할 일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고 생명을 주시기 위함이에요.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거예요. 구원 주신 거예요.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거예요. 그래, 그런 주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가 낙심하고 근심해야 할 일이 전혀 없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는 우리의 삶 속에서 낙심하고 근심할 때가 많습니다. 나의 현실 만족과 나의 욕구 불만 때문에 신앙생활에 걱정하고 근심할 일이 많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 부부 간에, 또 어떤 일, 교회 직분 때문에, 교회 안에서 예수님 때문에, 믿는 신앙 때문에 다투어서는 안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툴 일이 생긴다는 것은 바로 우리 제자들의 이, 이, 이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의 걱정한 것과 똑같은 우리의 마음이 같다는 거죠. 예수님 때문에 다퉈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서로가 믿음의, 믿음의 방식들, 또 신앙생활의 차이, 신앙관 때문에 다툼이 일어난다고 하면 그것은 주님이 원하는 것은 아니에요. 주님이 원하는 것은 바로 주님이 부활에 말씀하셨을 때의 기쁨과 감격, 환희, 바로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 신앙생활이 그래야 한다는 거죠. 신앙생활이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의 믿음 때문에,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신앙생활 때문에, 그것 때문에 걱정하고 근심하고 괴로워한다면 그건 바로 주님께서 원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바로 제자들과 똑같은 말이에요. 부활하기 전에 걱정, 근심했던 이 제자들과 똑같다는 거죠. 물론 우리가 신앙 때문에, 믿음 때문에 싸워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싸워야 할 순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건 나 자신과 세상과 싸워야 하고 마귀와 싸워야 하고 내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싸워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함이 아닌 이 신앙 때문에, 이 신앙생활의 나의 그 신앙관 때문에, 그 때문에 싸운다면, 가정에서 싸운다고 하면, 교회 안에서 싸운다고 하면, 그건 참으로 미련한 것과 같습니다. 내 생각이 아무리 옳다 하더라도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위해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이 아무리 옳다 하더라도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는 인내하고 평화를 지켜야 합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오셔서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메시지, 평화라는 거죠.
아멘.
부활하신 주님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 평화, 이 평화가 우리 교회와 우리 교회에 속한 우리 모든 교인들의 가정, 가정이 이 평화가 넘쳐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멘.
부활하신 주님, 이천이십삼 년도 부활하신 주님, 우리에게 올 이천이십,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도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교회에 평화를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속한 우리 교인들 각 가정 가정 평화를 주시옵소서.
아멘.
가정에 부부 사이에 평화를 주시고 부모 자식 간의 평화를 주시고 건강의 평화를 주시고 물질의 평화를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새로 태어난 아이에게도 평화를 주시고
아멘.
우리가 삶 속에서, 직장 속에서, 사업 속에서 평화를 주시옵소서.
아멘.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주의 평화가 넘쳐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